아니 진짜.
<laughs> 이것도 좀 동영상으로 좀 남겨놔야. 예?
많이 나와 보이는데.
어? 박경애, 오경아, 오주영, 우리 큰 누나, 엄마 엄마 같은 큰 누나, 작은 누나, 셋째 누나,
이런- 이런 모습도 좀 찍어놔. 둘째, 둘째. 사랑해요.
셋째 누나.
그 다음에 나, 나야 나. 그 다음에 또 있어. 아유, 매형 매형도 계신데요.
어, 오빠도 와봐. 오빠가 사진 찍어준대.
이서방 멋지네.
동영상에 넣어야
자, 아까 하얀 옷이 더 멋있었는데요. 옷.
여기.
자, 지금 여기 촬영.
어, 어, 죄송합니다. 죄송. 촬영. 야, 나의 형 멋있어.
나우 형, 나우 형, 나우 사랑하는 형.
<laughs> 비켜, 비켜.